안녕하세요. 작가 김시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2021년에 올해 읽은 책 중에 이 책은 정말 여운이 깊게 오래 남아서 내 인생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주겠구나 하는 책을 3권 들고 나왔어요. 올해의 인생책 3권을 준비했는데 아쉽게도 이 3권 중에 한 권은 절판이 되었더라고요. 2021년, 그러니까 올해 출판된 책이 아니라 제가 올해 읽었던 책 기준입니다. 첫 번째 소개할 책은 수도자처럼 생각하기입니다. 이 책이 굉장히 화제가 됐었더라고요. 아마존에서도 난리가 났고 그런데 국내에서는 그만큼 반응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책을 오디오북으로 만났어요. 이 책이 종이책으로도 500페이지가 넘는 분량이고 오디오북으로 들으면 12시간 38분이 걸리더라고요. 제가 이 책을 원래는 읽어보려고 했었어요. 읽어보려고 이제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었는데 마침 오디오 클립 사이트에서 이 책을 발견을 한 거예요. 이제 그 오디오 클립을 구매를 해서 읽어보기 시작했는데 이 책은 내용 자체가 새롭다기보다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의 태도에 대해서 굉장히 명료하고 재미있는 예시나 사례를 많이 들어놨더라고요. 오디오 클립으로 듣고 나니까 너무너무 좋아서 이 책을 제가 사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당연히 소장 가치가 있는 책이고요. 이 책의 내용은 매일 비우고 채우고 나누는 수도자의 삶에서 배우는 불변의 지혜예요. 이 책을 이제 저는 들었죠. 오디오북으로 들었으니까. 근데 듣는 내내 마음이 정말 평화로워졌어요. 오래전부터 수도자들이 경험해왔던 지혜를 우리가 알기 쉽게 이해하는 힘이 있는 책이더라고요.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 몇 개를 소개해드리면 나무를 심되 그늘을 바라지 말라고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뭔가 남에게 주거나 선행을 베풀게 되면은 무언가를 바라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나무를 심는 사람이 그늘을 만약 바라지 않는다면 나무를 심는 그 자체의 기쁨을 느끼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고요. 우리가 살면서 부딪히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지혜의 답을 들을 수가 있는 책이에요. 저자가 실제로 인도에서 3년간 수도승으로 살았던 경험을 바탕으로 이 책을 집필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저자가 굉장히 오랜 시간을 걸쳐서 자기의 깨달음을 정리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자존심과 자존감의 차이가 뭐냐, 이 책에 아주 정확하게 쓰여 있습니다. 현대인들의 이제 만성적인 문제가 불안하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제 불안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그런데 인간의 불안이라는 거는 현대인만의 문제는 아니었어요. 수도자들은 이 문제에 관해서 오랫동안 사색을 거듭했겠죠. 저자가 실제로 인도에서 승려로 지내면서 수도자의 삶에서 배운 지혜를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실행할 수 있도록 실용적으로 제시한다는 점이 이 책의 특징이에요. 수도자처럼 생각하는 건 과연 뭘 말하는 걸까요? 저는 이 점이 가장 궁금했거든요. 시끄러운 일상 속에서 수도자는 이럴 때 어떻게 생각할까? 어떤 마음가짐을 가질까? 어떤 태도로 임할까? 이 책이 사회적 기준이라는 체면으로부터 우리를 벗어나게 해준다는 디팩 초프라의 추천사처럼 마음의 고요와 평안을 가져다 줄 책이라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2021년의 인생책 중에 한 권은요, 바로 이 책이에요. 채링크로스 84번지라는 책인데요. 이 책의 저자는 뉴욕에 사는 가난한 여류 작가예요. 그런데 이 작가가 런던의 중고서점에 책을 주문하게 되면서 그 중고서점 운영자와 20년 동안이나 편지를 주고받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 이야기가 실화잖아요. 여러분 혹시 펜팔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손편지를 쓴 적도 굉장히 오랜 추억처럼 남아있는데 저도 중학생 시절에 펜팔을 한 적이 있거든요. 고등학교 때까지 했었던 것 같고 같은 사람과 20년 동안 편지를 나눈다는 건 어떤 일일까? 너무 로맨틱하기도 한데요. 이 책은 1949년부터 1969년까지의 이야기를 엮은 책이에요. 구하기 힘든 희귀도서를 찾는 뉴욕의 작가가 우연치 않게 런던의 중고서점을 찾아냈어요. 그래서 편지로 계속 책을 주문하게 되는데요. 이 작가님이 정말 책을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희귀한 책들을 구한다고 편지를 띄우면은 그 서점을 운영하시는 분은 그 편지를 받고 정말 찰떡같이 그 책을 보내주세요. 그런데 이 작가님이 그다지 여유롭지가 않잖아요. 근데 중고서점에 책을 주문을 했는데 런던에 있는 책값이 뉴욕에 있는 것보다 훨씬 쌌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20년 동안 그 중고서점에 책을 주문하게 되는데 이 작가님의 까다로운 주문을 중고서점 운영자는 찰떡같이 알아듣고 취향에 맞는 책을 계속 보내주거든요. 그런데 또 여기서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이 배경이 지금 1949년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당시가 세계 제2차 대전이 끝나고 영국이 식량을 구하기 굉장히 어려웠던 때였던 거예요. 그래서 배급제로 식량을 얻을 수밖에 없어서 단백질 같은 건 먹기 굉장히 어려웠었나 봐요. 고기도 굉장히 귀하고. 그런데 이 작가님은 미국에 사시잖아요. 근데 미국은 세계 제2차 대전의 승전국이라서 영국보다는 식량 사정이 훨씬 여유로웠나 봐요. 그래서 이 영국에 사는 중고서점 직원들한테 통조림 같은 거를 계속 보내줍니다. 뿐만 아니라 스타킹도 보내주시고요. 그래서 그런 선물을 받고 이 중고서점 직원들이 감동을 받아요. 그래서 영국에 될 수 있으면 빨리 오시라고.
20년 동안 편지를 나눴으니까 이 작가님이 중고서점 직원한테 그런 말을 합니다. 세상에서 나를 가장 잘 이해해 주는 거는 바로 당신이라고요. 안타깝게도 그 서점은 지금 없어졌어요. 이 책이 전 세계에서 출간이 될 정도로 화제가 된 책이었고 심지어 영화로도 1987년에 제작이 됐습니다. 이 책을 읽고 바로 영화를 찾아봤는데요. 제목은 84번가의 연인입니다. 이 영화는 84번가의 연인이라는 영화는요, 넷플릭스에도 없고 왓챠에도 없고 웨이브에도 없고 티빙에도 없고 다 없어요. 오직 네이버에만 있습니다. 영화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이 영화가 이런 캐스팅이 있을 수 있을까요? 서점 운영자로 안소니 호킨스고요. 주인공인 여류 작가는 앤 밴 크로프트입니다. 여자 주인공 얼굴을 보시면 굉장히 익숙한 얼굴일 거예요. 그런데 연기를 두 분 다 너무 잘하십니다. 영화도 폭풍 감동이니까 꼭 보세요. 그런데 이 책의 또 재미는 편지 글이잖아요. 근데 자기의 일상을 이제 시시콜콜하게 쓰는데 역시 작가라 그런지 이런 시시콜콜한 문장도 너무 재미있게 쓰셨더라고요. 강력 추천합니다. 꼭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올해 인생책으로 꼽고 싶은 책은 우리는 책 앞에서 가장 솔직해진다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안타깝게도 절판이 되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 이 책을 중고서점이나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으실 수 있으면 꼭 읽어보세요. 정말 많은 위로와 위안을 얻을 수 있는 책입니다. 우리가 이제 살면서 마주하는 다양한 고민들이 있잖아요. 그 고민들을 해결해주는 맞춤형 책 처방전이 있는 책이에요. 우리의 마음과 자존감을 보호해주는 책 속의 세계에 대해서 쓴 책입니다. 이 저자는 독서가 사람을 치유하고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상황별로 읽으면 좋은 책, 각계각층 인사들이 감명 깊게 읽은 책을 소개하면서 즐겁고 위로가 되는 책의 세계로 독자들을 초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신다면 독서가 탁월한 치유의 수단임에 설득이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독서를 통해서 누려온 치유의 효과를 재발견하게 되고요. 각자의 처지만큼 겪어온 다양한 인생의 굴곡 속에서 독서로 아픔을 치료한 여러 이야기가 들어있어요. 상실이나 슬픔을 극복하는 법, 죄책감과 트라우마는 어떻게 치유하는지. 그래서 이 책의 원제는요, 약이 되는 독서예요. 삶에 지치고 상처 입은 사람들에게 보내는 책의 따뜻한 위로를 한번 경험해보세요. 우리는 책을 통해서 자신만의 세상을 만들어갔잖아요. 책은 우리에게 위로도 주고 용기도 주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자아를 마주하게 합니다. 독서가 인격을 형성하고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친다는 생각은 독서 중독자의 아름다운 환상이 아니라 생물학적 사실임을 주장하고 있는 우리는 책 앞에서 가장 솔직해진다. 절판이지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꼭 추천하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올해 읽은 인생책은 무엇인지 궁금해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좋은 책 소개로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오늘도 연독하세요.